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생겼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니 맥시마이트를 아까 영상에 보셨듯이 두 번째 만났는데 너무나 편한 느낌이고 약간 EDM 하는 친구라 조금 이제 뭐지 저랑 약간 동떨어진 느낌 약간 살짝 받았거든요. <laughs> 근데 보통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예, 네 명 같이 있으니까 어때요? 그림 나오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거부합니다.
인사 개인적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Pick Me랑 24시간을 작곡했던 한국 DJ 랭킹 1위 맥시마이트라고 합니다.
와우! 랭킹 1위 맥시마이트.
안녕하세요. DJ 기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맥시마이트 형의 오른팔 DJ 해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느낌이 맥시마이트와 아이들 느낌인데요. 아 근데 이렇게 생기고 클럽에서 DJ하고 이 무대에서 DJ하면 여자들한테 인기가 참 많겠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맞죠? 여자들한테 인기 많죠? 아, 말고 지인들이 얘기하는 게 예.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기현 씨, 기현 씨 어때요?
네.
인기가 많아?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아주 많아요. 어느 정도요? 미친 듯이?
아, 민철이 형이요?
아니.
아, 저요?
<laughs>
아, 저는 없습니다.
본인이 많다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야, 그래요.
네.
저는 인기가 없고요.
네. 예.
앞에 계신 맥시마이트 형이
맥시마이트가 어느 정도의 인기가 많아요?
이제 보통 음악 플레잉 할 때 이제 앞에 핸드폰 카메라로 이제 팬들이 막 여러 개 이제 계속 촬영을 하는.
네. 아, 찍고. 여자친구 있어요?
인기 많습니다.
아, 네, 네, 없습니다.
왜 없지?
네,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예.
다음 질문. <laughs>
<laughs> 여자친구 있어요? 네, 없습니다. 그러면 재화 씨는 그러면 재화 씨는 여자친구가 있나요?
아, 있습니다.
아, 그럼 그렇지. 저 기현 씨는요?
네, 저도 있습니다.
민철 씨는?
네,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아, 참.